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에, 그동안에 여러분들 많이 기다렸었을 것입니다. 물구멍 없는 화분, 배수구 없는 화분, 에, 본사에서 어, 이렇게 작은 것들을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간 색깔별로 에, 뭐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지금 내가 색깔 있는 것부터 이런 여섯 가지 색깔, 이거는 네, 네 가지 색깔이 왔고요. 큰 것은 지금 다섯 가지 색깔이 있고, 골고루 내가 하나씩 내놓, 내놓아 봤습니다. 그런데 에, 일단은 크기가 마음에 맞아야 되잖아요. 색깔도 마음에 맞아야 되지만 화초를 어떤 화초를 심냐에 따라 가지고 화분 크기는 여러분이 정합니다. 이렇게 막아졌습니다. 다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다 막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십 센티미터 분 하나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은 십오 센티미터, 이것은 또 크기에 따라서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음, 노즈 이 호부터 로즈, 로즈 이 호, 로즈 이 호는 육천 원이고, 폭이, 폭이라는 것은, 아니 높이, 이 높이, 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위에 주동아리, 위에 입구, 심는 입구도 십이 센티미터, 높이도 십이, 폭도 십이 센티미터고 노즈 이 호입니다. 노즈 이 호는 육천 원, 육천 원인데 색깔이 둘, 넷, 여섯 가지입니다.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그 다음에 노즈 삼 호, 노즈 삼 호는 팔천 원입니다. 근데 높이는 제가 봅시다. 높이는 이게, 어, 십오, 십오고, 그 다음에 이 주둥아리 입구, 입구도 십오, 십오에 십오는 팔천 원. 이것도 네 가지가 색깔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노즈 사 호, 이게 노즈 사 호, 노즈 사 호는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이십, 폭이 십팔, 네, 십팔, 이십에 십팔입니다. 높이가. 이게 노즈 사 호, 노즈 사 호인데 이거는 만 이천 원. 자, 만 이천 원. 제가 설명 이렇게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예, 폭하고 저기를 이렇게, 예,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노즈 사 호, 노즈 사 호는 만 이천 원이고 높이가 이십, 폭이 십팔, 색깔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노즈 삼 호, 노즈 삼 호는 팔천 원인데 높이가 십오, 폭이 십오. 그 다음에 이쪽에 오면은 노즈 이 호, 노즈라고 그래요. 노즈, 노즈 이 호는 육천 원인데 높이가 십이, 폭도 십이. 이 색깔별로 전체적으로 한번 색깔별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여기 기사 하나 없고, 이거 제가 없어가지고 에, 제가 기스 있는 것들 기존에 이제 뭐 이제 팔기도 하고 좀 저렴하게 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본사에서 제가 급히 수배를 해서 오늘 왔습니다. 그래서 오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 이렇게 했어요. 그동안 예약한 분들도 있는데 하도 많아가지고 찾들 못해요. 새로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이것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리치쏘일은 계속 구독해서 좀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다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물구멍 없는화분, 배수구없는화분, 사기가 아니고 이거는 젖병 재질이라서 가격이 이렇게 합니다. 짱짱해요. 젖병 재질이라 굉장히 견고합니다. 이거 깨, 그냥, 그냥 일반 플라스틱 아니에요. 일반 플라스틱 깨져버리는데 이건 잘 안 깨져요. 던져도 잘. 그래서 젖병 재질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비싸다고 하지만은 결코 비싼 것이 아니에요. 저도 오랫동안 씁니다. 일단은 가벼워요. 일단은 깔끔해요. 색깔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색깔을 색깔별로 해서 굉장히 심어놓고 예쁘다고, 카페나 식당이나 뭐 집에나 사무실이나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다고들 하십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제가 에, 에, 이렇게 전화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주소, 이름, 수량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에, 그동안에 많이 에, 이렇게 기다렸던 분들 이렇게 위해서 내가 빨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찍어 올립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에, 건강하시고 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